코드를 꽂은 후 B소리 이후 전원 버튼을 2초간 눌러 전원을 켭니다. 이후 세트 버튼을 눌러 설정 모드로 들어갑니다. 세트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시간을 설정해 줍니다. 시간 설정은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또는 가운데 드래그를 하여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시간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세트 버튼을 눌러 분 설정으로 넘어가며 마찬가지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시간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세트 버튼을 눌러 설정 온도를 정하실 수 있습니다. 시간 설정과 마찬가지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또는 가운데 드래그를 이용하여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동작시켜 줍니다. 동작 중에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동작이 멈추게 됩니다. 세트 버튼을 5초 이상 누르게 되면 섭씨와 씨 변경이 가능합니다. 상단의 4가지 메뉴들은 어플에서 설정이 가능하며 미리 해당 시간과 온도를 어플로 설정해 놓고 필요할 때 버튼을 눌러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전원 버튼을 2초 이상 꾹 누르게 되면 전원이 꺼집니다. 설정 온도 도달 후 기기에서 삐소리가 나면 기기의 전원 버튼을 눌러 타이머를 동작시킵니다.